연예인들 같은 분들이, 특히나 젊은 연예인들이 공황장애 이런 게 많이 일어난다고 하잖아요. 그게 왜 그럴까를 제가 생각해 보니까 연예인들은 반짝하잖아요. 언제 사라질지 모르는 두려움 이런 게 있을 거 아니겠어요? 그리고 남들을 항상 의식해야 돼요. 내 말 한마디가 남들에게 어떻게 보일까? 내가 좀 인기를 자꾸 구걸 아닌 구걸을 해야 되고 인기에 연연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남들을 연연하지 않을 수가 없고 세상의 시선을 연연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말 한마디를 하고 나서도 집에 가서 내가 그거 멘트를 잘했나? 잘못했나? 욕먹지 않을까? 댓글 찾아보면서 욕 한마디만 들리면 내가 이거 막 2배, 3배, 4배, 두 번째, 세 번째 화살, 온갖 생각이 만들어내는 두려움과 망상이 자꾸 커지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지금은 잘 나가도 잘 나가도 두려운 거죠. 나보다 더 잘 나가는 사람이 밑에는 항상 있으니까. 후배들 중에 보면 더 젊고 더 예쁘고 더 춤도 잘 추고 더 노래도 잘하는 사람들이 세상엔 천지거든요. 천지 빽가리로 많거든요. 얼마나 두렵겠어요. 그러면서 생각이 요동을 치는 거죠. 생각이. 나는 몇 년 안 돼서 퇴색될 거야. 인기는 사그라들고 말 거야. 그렇게 되면 그 인기, 이것이 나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기가 사그라들면 나도 사그라질 거라는 이 망상에 빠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생각에 만들어낸 거대한 두려움들이 나를 죽이는 거예요. 실제 현실은 뭐겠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우리가 객관적으로 바라보면 아무 문제가 없거든요. 왜냐하면 우리 독자들은 이렇게 TV를 보는 사람들은 TV를 보면 연예인들을 보면 그런 거 다 <laughs> 생각 안 하잖아요. 왜 내 문제 아니니까. 그냥 볼 뿐이잖아요. 저 사람 노래 잘하네. 아, 저 사람 요즘에 잘 나가네. 거기서 끝이잖아요. 볼 때는 심플하게 그냥 보고 마는 거죠. 근데 그게 당사자가 되면, 본인이 돼버리면 지금 잘 나가는 게 더 두려운 거죠. 생각이 거대한 망상을 만들어내니까. 이 뇌라는 구조 자체가 뇌과학에서 밝혀진 게 우리 뇌 자체가 그러한 거대한 망상을 끊임없이 양산하는 공장이고, 그게 비교 분별이라는 게 망상의 특징이듯이 연예인들은 남들과 비교, 남들의 인기 이런 거를 신경 쓰지 않을 수 없는 직업이다 보니까 젊은 사람들이 젊었을 때 이런 마음 공부, 마음을 다스리는 공부 이런 걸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사람들이 여기에 무작위로 노출이 됐을 때 얼마나 괴롭겠습니까?
이게 50보 100보인 거지 연예인들이든 우리들이든 똑같다는 거죠. 그래서 문제가 생겼을 때 이걸 허용하고 받아들이면 어떤 일이 생기느냐 하면, 불교는 허용하고 받아들이고 무소유하라고 하니까 너무 소극적인 종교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게 소극적이지 않은 이유가 무너지고 좌절되었을 때 불교에서는 오케이, 인정하고 받아들입니다. 나는 무너졌구나, 오케이, 인정. 바로 인정해버리니까 인정하고 나면 뭔 일이 생겨요? 이 사람들이 막 카운터 펀치를 몇 대 맞고 나서 몇 달 동안 쓰러져서 집에 가서 피폐하게 술 먹고 막 쓰러지고 이러고 나서 몇 달 동안 그러고 나서 정신 차리듯이. 근데 마음 공부를 해서 확 받아들이면 어때요? 지금 오케이, 무너졌다. 절망, 괴로움, 아픔, 병, 부도 다 좋다. 오케이, 받아들이는 거예요. 삶은 그럴 수도 있지. 성공도 할 수 있고 실패도 할 수 있지. 실패한 거에 대해서 완전히 받아들이는 겁니다. 완전히 받아들이고 나면 곧바로 다음 질문이 나와요. 저절로. 그럼 이제 뭐부터 시작할 수 있지? 근데 지금 여기서 할 수 있는 최선이 뭐지? 마치 물에 빠진 사람이 막 정신을 차리지 못하면 막 허벅지고 허벅지고 하다가 더 빠지잖아요. 늪으로 더 빠지듯이. 그런데 이걸 완전히 받아들이고 나면 내가 물에 빠졌구나라는 사실을 온전히 자각하고 나면 그 다음에 어떻게 될지가 이제 보인단 말이에요. 상황 정리를 어떻게 해야 될지가 보인단 말이에요. 이처럼 온전히 있는 그대로를 허용하고 나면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길이 보이기 시작하고 또 그것을 찾게 된단 말이에요. 그럴 여유가 있어야지만 보인단 말이죠. 근데 생각의 망상에 스스로 쏜 화살에 스스로 맞느라고 그냥 몇 달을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 그 세월을 보내게 되면 커서 걷잡을 수 없어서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없단 말이죠. 그래서 모든 괴로움은 자기가 쏜 화살을 자기가 맞는 거예요. 자기 눈에 들어간 티끌일 뿐이다. 세상이 나에게 가져다 준 문제? 그런 거 없습니다. 돈이 있어야 행복하다? 부수적인 요인이지 100%인 건 아니죠. 왜냐하면 아프리카에 돈 없이 가난한 원주민들, 옛날 원주민 인디언 이야기들 보세요. 정말 부처님들이 모여 사는 그런 것처럼 느껴지거든요. 그냥 숲에서 그 많은, 우리들 눈에 봤을 때는 그 많은 막 벌레들이 득실거리는 곳에서 그냥 밤에 그냥 자야 되거든요. 그럼에도 완전히 행복한 그런 인디언들의 이야기들이 얼마나 많아요. 저 옛날에 20대 때 한때 그냥 인디언들의 이야기가 너무 아름다워서 막 그런 책들을 많이 봤던 기억이 있는데, 정말 부처님들이 모여 사시는 곳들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이 빌딩이 있어서, 내 아파트가 있어서, 돈이 있어서 그렇게 행복했느냐, 그렇게 내면이 평화로웠느냐, 그렇진 않다는 거죠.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그것을 동경하면서 막 현대라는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그걸 다 거부할 필요도 굳이 없다는 거죠. 나는 자연 그대로의 그것이 좋아. 그건 그냥 자기 선호의 문제이지. 인디언처럼 자연 그대로 사는 거는 진리고 이렇게 지금 현대인처럼 사는 건 진리가 아니다? 그건 자기 망상이죠. 스님들은 스마트폰을 쓰면 안 된다? <laughs> 마음 공부하는 사람은 노트북을 쓰면 안 된다? 누가 만든 거예요? 그건? 뭐가 더 옳고 그르고라는 게 없어요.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그냥 이대로가 전부 다 진실이고 진리인 것이지, 모든 것이. 그러니까 옛날 부처님 당시의 계율을 지금 있는 그대로 곧이곧대로 지금 그대로 믿어야 된다? 그대로 지켜야 된다? 그렇지 않습니다. 부처님께서 하신 말씀이고, 내 소속에는 버려도 좋다. 그건 그 당시에 필요했던 계율이거든요. 그 당시 시대적 상황 속에서 임시로 그것도. 절대 진실이라는 계율이라는 절대 진실이 있으면 부처님 처음부터 딱 이건 절대 진실이야, 무조건 따라 이랬을 거예요. 근데 계율이 정해진 인연은 사람들이 사고 칠 때마다 하나씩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그 인연 따라 그냥 야 이렇게 좀 하자, 이렇게 좀 하자, 이렇게 만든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이처럼 불교에서는 절대적인 계율, 절대적인 옳고 그른 것, 이런 걸 따로 내세우지 않죠. 이처럼 이게 아주 중요한 얘기입니다. 이게 이제 마음 공부도 마찬가지고 깨닫고 나더라도 이제 돈오하더라도 자기 성품이 어떤 무엇인가를 확인하고 나더라도 이 법의 자리는 약하고 이 자기가 여태까지 살아오면서 늘 주인으로 알고 살아왔던 이 분별 망상의 세계는 워낙 강하다 보니까 늘 분별을 따라간단 말이에요. 눈에 들어가 있는 이 티끌, 이 티끌을 보고 바깥에 진짜 그 허공꽃이 실제 있다고 생각하고, 어떤 문제를 보고서는 실제 그 문제가 진짜 있다고 생각하고, 내가 진짜 있다고 생각하고, 너가 진짜 있다고 생각하고, 이 세상 전체가 진짜 있다고 생각하는 그런 허망한 허공꽃, 공화일 뿐임을 모르는 그런 자기 눈에 들어간 티끌, 그게 한동안은 우리를 괴롭힌단 말이죠. 돈오를 하고 난 다음에도. 그래서 점수라는 시간, 보임이라는 시간이 필요하단 말이죠. 그래서 이 보임이라는 시간은 무슨 시간이냐? 모든 문제가 전부 다 자기 눈에 들어간 티끌인 줄 아는, 이게 분별망상인 줄 아는, 그것을 분명히 알았어도 다시 속아버리니까 다시 그 꽃을 보고는, 허공꽃을 보고는 그게 진짜인 줄 알고 쫓아가는 그런 일을 습관적으로, 습이 나도 모르게 자꾸 그렇게 하니까 하니까 그걸 보고도 또 겉으로는 그걸 보고 따라갈 수도 있어요. 겉으로는. 그러니까 이걸 보고 이제 그 스승을 따르는 제자들이 옛날에도 보면 뭐 인도의 무슨 스승이 뭐 유럽에 있는 제자가 인도까지 와서 그 스승을 따르는데 스승이 이런 모습 보고 저런 모습 보고 뭐 실망을 했다는 둥 뭐 이런 얘기들이 이래 있거든요. 그 스승은 하되 한 박 없이 그걸 하는 거예요. 쉽게 말해. 하되 하는 박 없이 그걸 하는데 제자는 분별의 눈으로 보니까 그걸 한 것처럼 보인단 말이죠. 그럴 수 있단 말이죠. 현실에서. 그러니까 현실에서는 자기 분별을 쫓아가죠. 그리고 분별 없이 선택하는 것과 분별하고 선택하는 게 겉으로 봤을 땐 똑같죠. 그죠? 분별 없이, 내가 분별 없이 돈을 버는 사람과 분별을 집착 욕심을 가지고 돈 버는 게 똑같단 말이에요. 분별 없이 마음 공부를 해서 자기 성품을 확인하고 공부를 깊이 한 사람들이, 직장인들이 많아요. 그 직장인분들이 나는 깨달았으니까 이제 진급하려고 열심히 안 하느냐? 아니란 말이죠. 그 회사에서 열심히 진급을 위해 노력해요. 근데 이제 삿된 짓을 하는 그런 거는 확실히 줄어들겠죠. 자신도 열심히 진급을 위해 노력한단 말이죠. 근데 진급에 그냥 욕망과 집착으로만 진급을 위해서 달려가는 사람도 똑같이 진급을 위해 노력하겠죠. 제3자 입장에서 봤을 땐 저놈이나 저놈이나 똑같이 진급 위해서 기를 쓰는 것처럼 보일 수 있단 말이죠. 근데 내면 세계는 완전 다를 수 있다. 다를 수 있어요. 아, 나는 진급이란 시스템? 아, 나 이런 시스템 갇히지 않을 거야 하고 나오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고, 나는 여기 있으니까 지금 현실은 살아야 되니까 자식들 먹이고 살려야 되니까 할 수 있을 동안 한다. 그리고 거기서 그냥 사는 삶을 선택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거는 좋고 나쁘고 옳고 그른 거가 아니다. 그러니까 이걸 자내증이라 그래요. 자기 내면에서 증득된 깨달음의 경계를 우리가 보고 판단해가지고 이러니 저러니 할 수 없다. 할 수 없다. 판단 분별한다면 부처님이 하신 모든 행동 하나하나를 단두대에 올려놓고 지금 얼마나 똑똑한 사람들이 많아요. 그 똑똑한 시선으로 그 지식 가지고 판단하기 시작하면 부처님 천하의 나쁜 놈으로 만드는 거는 쉬울 겁니다. 왜? 맞고 틀리고라는 어떤 프레임에 갇혀서 어떤 하나의 행동은 옳은 거야, 그런 거야. 그렇게 재단해버리면 살아남을 사람이 있을까, 이 세상에? 없습니다. 그게 다 자기 분별이 있는 사람들은 자기 분별로 세상을 바라보거든요. 자기 눈 속에 티끌이 들어간 줄 모르고 자기 티끌을 가지고 허공꽃을 보고 있다. 색안경을 가지고 세상을 바라본다. 그러니 색안경을 낀 사람에게 부처님이 부처님처럼 보이겠어요? 색안경을 낀 그 색깔로 걸러서 보인단 말이에요. 허공꽃으로 보일 뿐이지 텅 빈 공으로 보이지가 않는다. 그러니 판단 중지를 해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이 공부의 길에서는, 공부 자리에서는.
이게 아주 중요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세상 공부도 깨달음 공부도 또 깨달음 이후에 보임 공부도 모두가 이 말 한마디가 아주 중요한 사실을 가르쳐주고 있어요. 티끌 하나가 눈 속에 들어가면 허공꽃이 어지러이 떨어지는 듯 하다. 옛 선현들이 도에 들어간 인연은 명백하고 간단하니 수고를 더는데 도움이 될 것이다. 이런 공안을 인연으로 옛 스승들이 공부했던 것을 인연으로 공부해 가다 보면 이렇게 법문을 듣다 보면 이 옛날 경전의 가르침이나 어록의 가르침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공부해 가다 보면 또 이렇게 법문을 듣다 보면 문득 믿음이 야, 어느 순간 확고부동한 믿음이 가면서 밝게 이해되는 바가 있을 때가 있단 말이죠. 밝게 이해되는 바가 있다. 이 그냥 이해라고 안 하고 밝게 이해된다라는 표현을 쓴 이유가 이제 그거 같아요. 그냥 이해된다고 하면 아, 이거 머리로 이해하면 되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할까 봐. 그냥 머리로만 이해되는 게 아니라 그야말로 확연하게 밝게 어두운 구석 없이 확연하게 그냥 이해되는 어떤 전환의 경험, 이런 때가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것은 우리는 보통 이 순간 이제 뭐 돈오의 순간이 됐든 뭐 깨달음의 순간이 되었든, 깨달음이라는 거창한 말은 너무 상해 얽매인 말이고요. 내가 이 사실을 이제 우리 공부를 오랫동안 이제 한 2년 넘게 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이제 혼란스러운 사람들이 많아요. 야, 내가 이걸 분명히 안 것 같기도 하고 확인한 것 같기도 하고 모르는 것 같기도 하고 분명히 그때는 알았는데 지금은 전혀 모르는 것 같기도 하고, 아, 이게 모르겠다 모르겠다 하면서 자꾸 이렇게 미진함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분들이 많죠. 근데 그거는 그걸 의지해서 이제 공부할 수 있으니까 좋은 일이에요. 그런데 끝끝내 버려지지 않는 게 뭐냐면 깨달음의 체험, 어떤 체험이 되었든 놀라운 체험을 한 사람이든 아니면 어떤 미진한 체험을 한 사람이든 그 체험이 길게 간 사람이든 짧게 끝난 사람이든 아니면 그냥 여기서 말하듯이 밝게 이해되는 바가 문득 있었던 사람이든 그냥 슥 슥 내려가는 이런 그냥 체험을 했던 사람이든, 이건 체험이라고 말하기도 애매한 하지만 그 전과하고 뭔가 달라졌다 하는 사람이든, 그게 어떤 방식으로 체험이 오는지 뭐 이런 거는 중요하지 않다. 그리고 어떤 그 지점을 굳이 뭐 정해가지고 나는 그 이전엔 깨닫지 못했는데 그 이후엔 깨달았다, 이거는 어리석은 생각인 것 같고 그렇게 말할 필요가 굳이 없다. 그 공부에 방해가 된단 말이죠, 오히려. 그러나 굳은 믿음을 가지고, 굳은 믿음, 이게 보세요. 공부해 가다가 확 믿음이 가는 거예요. 이 공부에 대한 확연한 믿음이 가면서 밝게 이해되는 바가 있다 했을 때는 이제 그래요. 그 체험이 어땠느냐가 그것을 증명해 줄 수는 없고, 길게 갖고 짧게 갔느냐가 뭐 증명해 줄 수는 없어도 이럴 수는 있는 것 같아요. 나중에 시간이 지나고 나중에 돌아보건대, 아, 내 인생은 내 공부의 어떤 과정을 본다면, 아, 그 이전과 그때를 기점으로 그 이전과 그 이후 공부가 완전히 달라졌구나. 어떤 선어록이나 경전을 이해하는 어떤 소화되는 것이 그 전과 후가 완전히 달라졌구나라는 것을 스스로 이렇게 어느 정도 알게 돼요. 그냥 어떤 그런 어떤 것들을 통해서, 그렇다고 해서 완전히 내가 현실에서 화가 완전히 사라졌고 욕심이 완전히 사라졌고 번뇌가 완전히 사라졌고 분별이 완전히 없어졌고 그러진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계속 착각하는 거예요. 계속 착각해요. 왜? 내가 알고 있는 깨달음 이런 게 아닌데 완전히 분별도 없고 옛날같이 분별에 갇히지도 않고 생각에 휘둘리지도 않고 욕심도 없고 그러는데 여전히 욕심도 있어요. 물론 이제 그 강도일 수도 있고 혹은 내가 하긴 하는데 그게 뭐 돼도 좋고 안 돼도 좋아. 근데 나는 최선을 다해. 겉으로 봤을 땐 최선을 다하니까 욕심이 있는 것처럼 보인단 말이죠. 근데 자기 내면에서는 자기도 이게 욕심인지 아닌지 헷갈릴 수도 있어요. 그런데 본인은 확실한 건 돼도 좋고 안 돼도 좋아. 이거 확실해요. 심지어는 죽어도 괜찮아. <laughs> 죽고 사는 게 다르지 않다. 여기에 대한 정말 굳은 믿음이 있고 밝게 이해되는 바가 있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겉에 드러난 정말 뭐 난 여전히 분별에 휘둘린다든지 여전히 화도 있고 탐진치 삼독이 여전히 있다든지 그렇기 때문에 나는 이 공부가 제대로 못하고 있는 거야 이럴 수는 없단 말이죠. 이 돈오 이후 점수가 이제 초등학교 올라가서 이제 공부 이제 시작하는 거예요. 이제 시작하는 단계다 보니까 이제 시작한다라는 얘기를 왜 하겠어요? 사실은 돈오 이후가 공부 시작하는 이제 걸음마 단계다라는 얘기를 왜 하겠어요? 이제 시작이라니까, 이제 시작. 그러니 모든 게 끝난 공부가 아니라 이제부터 시작이다. 그 말은 뭐겠어요? 아직 여전히 부족하다는 얘기잖아요. 여전히 부족한 거예요. 당연히 부족하고 또 그 부족한 미진함, 그거를 어떤 공부 재료 삼아 계속 공부할 수 있는 어떤 계기가 되는 것이죠. 심지어 그러다가 이제 몇 번의 체험 후에 어느 정도의 시간이 흐른 후에 야, 내가 이제 더 이상 없구나, 이제 더 이상 이게 공부 끝이구나 하고 뭔가 막 확신이 온다 할지라도 그때도 마찬가지단 말이죠. 그때도 내가 이제 다 끝났다.
나를 따르라. 더 이상 미진함은 없다. 이렇게 할 것이 아니라 여전히 모를 뿐이에요. 모를 뿐. 그 이후가 있는 점주 어찌 알겠어요. 더 이상 없다라는 확신이 있다고 해도 때로는 그럴 수 있는 거죠. 저도 뭐 문득문득은 그런 순간순간들이 있었기 때문에 야, 이제 더 이상은 없구나. 이게 끝이구나. 그런 망상이 일어날 수 있단 말이죠. 근데 그렇게 돼버리면 거기서 더 이상 공부가 안 나갈 수 있다. 근데 제가 뭐 하여간 이제 공부하면서 또 좋은 도반들 이렇게 함께 나누고 하면서도 그렇고, 이게 끝났다 이런 얘기는 정말 위험한, 내가 공부가 끝났다 이렇게 생각하는 건 정말 위험한, 아무리 공부가 많이 된 사람이라 할지라도, 공부 거의 끝난 것처럼 성숙돼 있다 할지라도 스스로 끝났다 이렇게 그렇게 얘기는 안 하더라도 그렇게 이제 스스로 믿는 것은 더 이상 공부를 나아가게 하지 못하게 될 수 있죠. 왜냐하면 끝난 것 같이 느껴지지만 모른단 말이에요. 모를 뿐이에요. 모를 뿐. 부처님의 경지가 그 정도에서 끝나는 게 아닐 수도 있단 말이죠. 그래서 끝내 모를 뿐 하는 마음으로, 겸손한 마음으로, 하심하는 마음으로, 부족한 공부인이다 하는 마음으로 공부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또한 제가 잘나서 뭐 깨달아서 아니면 뭐 공부를 많이 해서 여기서 이렇게 설법을 하겠어요? 진심으로 저는 제 스스로 못났구나, 부족하구나 많이 느껴요. 그러나 옛날에는 그것이 저를 이렇게 좀 막 뭐랄까 좀 부끄럽게 하고 자괴감을 느끼게 하고, 나는 내가 생각하는 만큼의 공부가 안 된 것에 대해서 뭔가 미진함이 있는 거에 대해서 너무 부끄럽고, 한편으로 또 야, 내가 이런 마음으로 참 법회를 하고 법문을 하고 한다는 게 신도님들 앞에서 좀 미안하고 이런 마음도 많았었어요. 그러나 이 마음을 다잡고 뭐랄까 이렇게 공부를 이렇게 유튜브 같은 데도 올리고 하게 된 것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잘나서 이것을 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내 공부라는 거예요. 내 공부에 대한 방편으로 하고, 또 이것이 그나마 도움을 줄 수 있는 어느 정도의 역할을 할 수 있겠다라는 것으로 하는 것이고, 또 가르치는 걸 통해서 내가 배우고 도반들을 통해서 내가 성장하고 그런 어떤 과정으로 하는 것이지, 제가 잘나서 공부를 다 해서 전혀 아니다. 그래서 저도 항상 제가 뭐 절을 하나 이렇게 한다 할지라도, 절을 하더라도 제 1번은 절 운영하는 게 아니고 제 공부예요, 제 공부. 그래서 제가 이제 절을 새롭게 하나 이렇게 시작을 하면서 이제 주요 신도님들한테도 제가 하는 얘기가, 나를 자꾸 이렇게 묶으려고 하지 말아주세요. <laughs> 저를 이 절에 묶으려고 하지 말아주세요. 저는 제가 공부하러 갈 때 마음대로 공부하러 갈 거고 내 공부가 먼저인 사람이다. 다만 내가 이 절을 하고 어떤 거처를 정하는 것은 그냥 최소한의 내가 할 수 있는 어떤 또 내 역할을 하라는 것 뿐이고, 그러니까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건 자기 공부예요. 자기 공부. 언제나 누구나 끊임없이. 뭐 이런 얘기 나온 김에 어찌 보면 그런 것 같아요. 옛날에 불교계의 정서 분위기는 어찌 보면 조금 안타까운 면도 있는 것이, 이제 제가 보는 견해로서는 좀 작은 견해니까 좀 그냥 가볍게 들어주시면, 불교계의 그동안의 정서는 다 깨달아서 돈오돈수를 맞춰서 모든 공부가 끝난 사람이 이제 나와서 세상을 위해서 딱 법을 펴는 것이다. 아직 공부가 끝나지 않은 사람이 와가지고 법을 피는 건 정말 부끄러운 짓이다. 이제 이런 어떤 정서가 너무 컸어요, 불교계에서. 그 말도 당연하고 당연지사고 당연한 말이고 이해가 되는 말이에요. 근본은 그것이 맞아요. 그러니까 저도 제 가장 중요한 것은 공부다라고 하고 공부인이라는 말을 하고 공부가 제 인생에 가장 중요하죠. 그러니까 상구보리라는 말이 먼저 나오겠죠. 그다 하중생이지만. 그런데 그런 정서가 하나의 단점을 가져온 것도 있다고 또 봐요. 물론 그건 좋은 장점이지만 하나의 단점은 뭐냐 하면, 정말 뛰어난 공부인들, 스님들이 불교계에는 많이 계세요. 아직 젊으시지만 완전히 깨닫지는 못하셨지만 아주 훌륭하신 공부인들이 많으세요. 근데 그분들로 하여금 그런 어떤 정서가 완전히 깨닫기 전에 나오는 건 아주 나쁜 놈이야. <laughs> 넌 죄야. 심지어 지옥에 떨어질 거야. 예를 들어. 이런 식의 어떤 그동안의 정서가 불교계에 있는 무수히 많은 훌륭하신 스님들을 사장시키는 결과를 가져오게 됐다고 봐요. 즉 무슨 말이냐면, 이 스님들이 너무 아까운 스님들이 공부가 돈오돈수가 완전히 끝나야지만 된다는 생각 때문에 죽을 때까지 세상에 나오지 않고 계속 공부하고 닦고 닦고 밀어붙이는 수행을 하고 수행을 하고 교류 없이 혼자 산에 가서 공부를 한다든지, 뭔가 이게 완전히 끝날 때까지 내가 완벽하게 정말 부처가 되기 전까지는 세상에 나오지 않으리라. 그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니까 무문관에도 들어가시고 하면서 그게 제가 폄하하는 건 아니고 좋으나 그것이 가져온 단점도 있다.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훌륭하신 분들이 산에만 계시다가 이제 조금 공부를 좀 펼 수 있을 만한 때가 됐는데 이제 힘이 빠지고 기력이 쇠하고 말할 힘이 빠져. 스님들도 사실은 스님들 얘기가 그래요. 한 50, 60만 넘어가도 벌써 힘이 빠져서 기도도 힘들고 염불도 힘들고 법문도 힘들다고 그러세요. <laughs> 또 그렇게 된다니까요. 그리고 사실은 그렇게 공부가 어느 정도 됐다 할지라도 스스로 미진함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또 그 연세 돼서도 어느 정도 공부가 되셨어도 나오기가 또 스스로 미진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아마 제가 용기를 냈다기보다는 제가 어느 순간 그렇더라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 이게 다 된 것과 하나도 안 된 사람이 전혀 차별이 없구나. 정말 전혀 차별이 없구나. 내가 공부가 다 되고 나서 하는 것이나 안 되고 나서 하는 거나 사실은 이 법의 자리에서는 전혀 차별이 없구나. 이 자신감이랄까, 이 어떤 그 공부가 뭐랄까, 저로 인해서 자신감을 내게 했다 할까요? 이 법을 펴기 시작하는데, 공부를 하기 시작하는데, 이렇게 공부를 오픈하기 시작하는 것에 자신감을 줬달까요? 그랬었어요. 그리고 또 저의 공부의 과정은 그렇게 많은 도반들, 많은 분들과 공부를 나누면서 공부를 이야기하고 하면서 제가 또 더 큰 공부가 되었던 것도 있었고, 그래서 너무 안타깝게, 너무 아까운 분들이 이 법에 대한 상, 뭔가 몽중이력이 확실히 되느냐, 무슨 뭐 숙면이력이 확실히 되느냐, 뭐 이런 어떤 것을 상을 딱 쥐고서는 그것이 안 되면 아직 세상에 나올 수 없어 하는. 지금은 이제 조금 이제 정서가 달라져서 지금의 세상에서는 이제는 젊은 스님들도 막 불교 방송 같은 데도 많이 나오시고 하는 게, 전 한편으로는 많은 분들은 대부분이 우려를 많이 하시죠. 근데 저 또한 한편으로는 우려가 되면서도 한편으로는 응원해주고 싶은 거예요. 왜? 부족함이 보인다 할지라도 그 부족함을 가지고 스스로 대중 앞에 나서는 걸 통해서 스스로 대중들이 공부를 또 시켜주거든요. 본인의 미진함을 대중들을 통해서 이렇게 비춰줘서 본인 스스로 깨닫게 되더라고요. 제가 대표적으로 아주 20년 전부터 젊었을 때부터 이렇게 막 등장했던 사람이잖아요. 어찌 보면. 보니까 그러니까 이 대중이 공부시켜주는 게 큰 거예요. 그래서 뭔가 딱 정해서 공부가 다 되면 나와야 되는 이것만이 무조건 옳다라고 할 수는 없는 것 같고, 또 이제 지금의 시대가 그걸 이제 좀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시대가 된 것 같아요.